아, 유제 사 다시 십육 번 보자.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가 나와 있지? 그럼 내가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면 알파 바는 a 마이너스 bi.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꾸는 거죠. 그럼 이번엔 내가 베타를 c 플러스 di라고 둔다면 베타 바는 c 마이너스 di. 아, 그리고 a, b, c, d는 모두 뭐예요? 실수겠지? 그럼 기역부터 보자. 알파랑 베타 바랑 같대. 그럼 a 플러스 비아이랑 c 마이너스 di랑 같은 거지. 그럼 a는 c고 b는 마이너스 d겠네. 그때 알파랑 베타를 곱하래. 그럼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고 베타는 c 플러스 di잖아. 근데 알파는 그대로 두고 c는 a랑 같죠? d는 마이너스 b랑 같지. 바꿔주고 계산해보면 합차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i제곱이야. 근데 i제곱은 마 일이니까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근데 a, b, c, d가 실수였으니까 얘도 뭘까? 실수 맞네. 그쵸? 그 다음 니은 보자. 옛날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이야. a, b가 실수일 때. 그럼 무조건 a랑 b는 영이 돼야 됐었거든? 왜? 제곱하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근데 얘는 이제 복소수지. 그치? 우리는 뭘 하냐면, 아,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걸 알아요, 이제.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 있는 수가 있다라는 걸 알아. 걔가 바로 허수인 거지. 그러면 니은 같은 건 어떻게 하라 그랬지? 반례를 찾아보는 거야. 아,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영이래요? 그럼 봐봐. 알파를 일이라고 두고 베타를 i라고 두면 일의 제곱은 일, i의 제곱은 마 일이니까 영 되지. 그치? 항상 알파가 영이고 베타가 영인 건 아닌 거지? 그럼 니은은 틀렸네. 그 다음 디귿. 알파가 i 베타래. 그치? 그럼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잖아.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죠. 뭐. A 플러스 비아이지? 그치? 그럼 베타는 c 플러스 di야? 여기다가 뭐 한대? i 곱한대. 그럼 곱하면 씨아이 플러스 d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d. 그러면 아, 실수 부분이 같아야겠지? 여기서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d죠? 아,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d고요. 허수 부분 같아야 되지? 아, b는 c야. 그때 알파 바의 제곱 더하기 베타 바의 제곱을 구하래. 걔가 영인지 보래. 그럼 알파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이잖아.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 베타 바는 c 마이너스 di의 제곱이지. 그치? 근데 C가 B라며. 그치? 마이너스 D를 A로 바꿀 수 있다며. 얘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구해볼까? A제곱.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플러스 B제곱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제곱. 두 번째 제곱하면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플러스 A제곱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그럼 계산하면 지워지네? 지워지네? 지워지네. 다 어떻게 돼? 다 지워져. 아, 그럼 따라서 얘가 얼마라는 거야? 영. 디귿은 맞네요. 다 했어. 리을 보자. 알파랑 베타바랑 같대요. A 플러스 비아이랑 C 마이너스 디아이랑 같대요. 어, 그럼 A는 C고 B는 마이너스 D지? 그럼 알파랑 베타랑 곱한 건 A 플러스 비아이 곱하기 C 플러스 디아이잖아. 그쵸? 그럼 곱하면 A, 얘는 A 플러스 비아이, 그쵸? 그 다음에 C는 뭐였어? A, D는 마이너스 B지. 그럼 A 마이너스 비아이. 그럼 얘 계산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니까 플러스 B제곱. 아까 기역에서 했던 거야? 그치? 근데 에이비씨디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얼마야? 실수. 근데 얘가 뭐래요? 영이래. 근데 A랑 B는 실수잖아. 그럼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영, 영이 돼야지. 그치? 얘는 복소수가 아니고 실수니까. 실수는 제곱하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제곱의 합이 영이 되려면 둘 다 무조건 영이어야 돼. 아, 그럼 A가 B고, 아, A가 영이고 B가 영이니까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였지? 근데 둘 다 영이니까 영. 리을은 맞네. 사 다시 십칠 번 볼게. 내가 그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무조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 일로 바꾸고 루트 삼 곱하기 아씨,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 일로 바꾸고 얘를 뭘로 바꾸라고? 어, i로 바꾸라고 했죠, 무조건. 그럼 일 번부터 볼까? 일 번에 얘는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십팔 아이지. 그치? 그럼 계산하면 얘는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 아이. 그치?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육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네.
그 다음 거 볼게. 그럼 얘는 루트 삼 아이분의 루트 십이죠. 얘 약분하면 i분의 루트 사네. 그럼 루트 사는 얼마지? 이까지. 그럼 위아래 뭐 해야 돼? i 곱해야지. 분모 실수, 실수화 해야지. 그럼 i 제곱분의 이 아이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그럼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아이. 그럼 이 번도 똑같이 앞에서부터 할게. 그럼 쟤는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아이. 그치? 그 다음에 곱하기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그쵸? 그럼 분배할까? 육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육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 그럼 i 제곱은 마 일이니까 얘는 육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육 아이 플러스 이. 그럼 실수끼리 계산하면 팔, 허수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사 아이. 아, 첫 번째 거는 팔 플러스 사 아이야. 근데 두 번째 얘 보자. 루트 마 삼은 루트 삼 아이, 루트 마 이십칠은 루트 이십칠 아이. 아, 그럼 얘는 루트 삼 아이 곱하기 루트 이십칠은 삼 루트 삼이지? 그럼 삼 루트 삼 아이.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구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 아, 얘는 마이너스 구. 네, 마지막 루트 이 아이분의 루트 팔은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약분해. 그럼 뭐야? i분의 마, 루트 사잖아. 그럼 얘는 i분의 이죠? 그럼 위아래 뭐 곱해? i. 그럼 얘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아이. 아, 얘 값은 마이너스 이 아이. 그럼 계산해야 되는 게 팔 플러스 사 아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 아이지? 실수끼리 계산하면 마 일, 허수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이 아이. 그래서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빼라고 했어요. 밖으로 빼면 돼. 근데 사십팔 번 보자. 두 실수 A, B에 대하여 A가 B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그쵸? 근데 이렇게 곱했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잖아. 이건 뭐였지? A 음수, B 음수일 때. 그 다음에 루트 A분의 루트 B를 합쳤는데 앞에 마이너스 생기는 경우가 있었죠. 이건 뭐였지?
이땐 뭐였죠? 아, b는 양수, 분모만 음수일 때 였죠? 그럼 천천히 해보자. A에서 B를 뺀 거면 A가 B보다 크잖아. 그럼 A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커. 그럼 첫 번째 거는 얘가 양수. 그럼 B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겠지. 얘가 음수. 아, 그럼 얘가 합쳐지면 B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B로 합쳐지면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잖아. 그럼 앞에 뭐 생겨? 마이너스 생긴다고. 그 다음 두 번째, A는 양수죠. 마이너스 A는 음수야. 얘들아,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만 생기는 거라고 했어. 얘는 아니지? 그럼 그냥 합쳐. 그 다음 세 번째, B는 양수였죠. 그럼 분모 음수고 분자에 있는 거 양수네. 그치? 그럼 일단 둘이 합쳐. 근데 앞에 뭐 생겨? 그치? 마이너스. 그럼 이제 보자. 얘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a는 a 마이너스로 묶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지. 그럼 남는 거 마이너스 일. 두 번째 루트 마일. 세 번째 루트 마일. 루트 마일 뭘로 바꿔? i로 바꿔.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i. 어, 이제 사 다시 십구 번에 지금 루트를 두 개 합쳤는데 앞에 뭐가 생겼어? 마이너스 부호가 생겼지? 그치? 이게 뭐였지? 아, 에이 마이너스 사는 음수고요. 일 마이너스 a도 음수여야 됐어. 아니면, 아니면 요 안에 있는 값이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된다 그랬지? 아, 또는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거나 또는 일 마이너스 a가 영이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첫 번째 거 보자. 얘는요, a가 사보다 작고, 아이고, a가 일보다 큰 거니까 a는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 또는 a는 사 또는 a가 일이면 되는 거지. 아, 그럼 따라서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얘도 지금 분모 분자 나와 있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생겼네. 이게 뭐였지? 아, 분모는 음수고요. 아, 에이 마이너스 삼은 음수, a 플러스 일은 양수이거나, 그치? 분자가 영이 되면 되잖아. a 플러스 일이 영. 그치? 근데 분모는 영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 그래서 첫 번째 거는 a가 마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 또는 a가 마 일이고 a가 삼이 아니면 되지? 아, 그럼 따라서 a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거 그려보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아요. 두 번째 거는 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이면 안 돼요. 그럼 겹치는 부분이 어디야? 여기지. 그럼 이 안에 정수 누구 있어? 일, 또 이. 그럼 정수 개수 몇 개야? 두 개.